안녕하세요. 자연의 식물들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물질을 phytochemical이라고 하는데, phytochemical은 항산화작용과 항암작용, 해독작용, 항염증작용 같은 기능을 해서 암을 예방하고 노화를 방지하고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 Phytochemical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 빨강색을 나타내는 라이코펜은 체리, 딸기, 토마토에 많고, 노란색을 나타내는 베타카로틴은 귤, 레몬, 오렌지, 당근에 많고, 초록색은 클로로필, 엽록소인데 브로콜리, 녹색 채소에 많고, 보라색은 안토시아닌으로 포도, 블루베리, 가지에 많고, 흰색은 케르세틴으로 양파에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또 이런 식물 영양소 중에 인체에 적용했을 때 부작용이 거의 없고 인체 면역계와 신경계에 조절작용을 하는 물질을 아답토젠이라고 하는데, 구소련의 브레크만 박사가 아답토젠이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했어요. 이렇게 자연의 물질 중에는 후성 유전자를 좋게 교정해주는 물질들이 있어요. 어떤 분은 이렇게 질문을 해요. 그렇게 좋은 물질이 있으면 왜 병원에서는 모르느냐? 위축성위염, 장상피화생에 그런 물질을 병원에서는 왜 추천 안 해주느냐? 소위 유명 대학병원 명의들이 왜 모르느냐고 질문하시는데요. 아쉽게도 서양의학에 근거를 두고 있는 대학병원은 자연의 물질은 취급하지도 않고 교육과정에서 다루지를 않아요. 다만 만성질환에서 현대의학의 한계를 느끼고 기능의학 하시는 일부 병원, 한방병원이나 약사들이 자연의 물질들을 많이 공부하고 연구해요. 특히 그 중에서도 물질을 분석하는 분석학을 공부하고 추출해서 효능을 따져보는 공부를 많이 한 약사들에 의해 자연의 물질들이 현재 활발하게 활용되고 있어요. 자연의 아답토젠은 화학약품에 비해 부작용이 거의 없어요. 지구상에 없는 물질을 최초로 합성해서 신약으로 개발하여 사용할 때는 특허권을 주어서 일정 기간 막대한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특허 제도가 있는데, 자연의 아답토젠은 특허 대상이 아니에요. 원래 자연에 존재하는 물질이기 때문에 만인이 똑같이 누려야 할 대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거대 자본을 갖고 있는 제약사는 신약 개발에는 몰두하지만 자연의 물질에 대해서는 기초적인 연구 분석 이외에는 그렇게 집중 투자는 안 해요.
물론 쑥에서 추출한 스티렌이라는 위장약이나 조인스 같은 식물성 관절약들이 일부 나오기는 했지만 극히 일부분일 뿐이고, 이것도 단일 성분만 뽑아냈기 때문에 자연의 물질 통째로 먹는 것보다는 부작용이 나타나지요. 자연의 물질은 단일 성분이 아닌 복합 형태의 화합물이라 부작용은 서로 상쇄시켜주기 때문에 인체에 큰 부작용은 거의 없어요. 인간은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 자연의 물질은 인체 친화적이고 나쁜 유전자를 좋은 유전자로 바꿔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장상피화생 같은 만성질환을 치유하는 데 중요한 재료 중에 하나로 기름이 있어요. 미국 암협회에서는 현대인의 많은 만성질환의 구십 퍼센트 원인은 심지어는 암도 식용유를 너무 쉽게 먹으면서부터 생긴 것이다 라고 했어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세포막의 오십 퍼센트는 기름이기 때문에 산화된 기름을 먹으면 세포막이 산화되어 산소 공급이 안 되어 유전자가 나쁘게 변해 만성질환에 빠지게 돼요. 위축성위염, 장상피화생 치유를 위해 어떤 기름을 먹어야 할 것인가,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오늘 천약사의 건강과 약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